네, 식구들, 어, 최근에 어, 정말 기쁜 소식이 어, 계속 들리고 있습니다. 어, 비록 이제 천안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어, 제 설교 속에 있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함으로 어, 공무원 시험 어, 준비를 착착 이렇게 해나가는 그런 영혼들, 또 대형 면허를 어, 따는 영혼들 보면서 또 그 외에도 참 많은 영혼들이 저에게 어, 놀라운 소식들을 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서 너무 감사하고 어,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하나님 말씀의 능력 있음을 어, 능력 있음으로 말씀을 의지해서 어, 이렇게 설교에 집중하는 어, 우리 영혼들, 또 보혈의 능력이 정말 능력 있음을 어, 깨닫고 보혈을 의지해서 어, 마음을 정결케 하는 그 선포를 믿음으로 하는 영혼들, 어, 그들 영혼들 때문에 요즘 많은 기쁜 소식을 듣고 있는데, 아무쪼록 어, 우리 식구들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신뢰하고 주님 흘리신 그 피가 이천 년 전의 역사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담대히 하고 우리의 삶을 담대히 하기 때문에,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담대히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혈을 의지해서 마음을 청결케 하는 선포와 보혈을 의지해서 공간도 청결케 하는 선포를 하며 이 땅에서 능력의 자녀로 어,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어, 명절을 앞두고 있는데 우리 식구들 음, 주님 만날 때까지 보혈의 능력 안에서 능력의 자녀로, 하나님의 권세 있는 자녀로 이 땅을 호령하며 걷기 원합니다.